경제 용어와 이론들이 넘쳐나는 분주한 시장에서 인플레이션, 수요와 공급, 재정, 정책과 같은 복잡한 아이디어들이 돌아다니는 곳에는 단순하면서도 기초적인 개념인 PBR, 즉 가격 대 장부가치 비율이 있습니다. PBR을 다소 어렵게 느껴지는 공식이 아닌 금융 지혜의 이야기로 이해하기 위한 작은 여정을 시작해봅시다. 북적이는 도시의 중심부에 자리 잡은 아기자기한 작은 서점을 상상해보세요. 이 서점은 드문 컬렉션과 아늑한 분위기로 유명하여 수년에 걸쳐 많은 투자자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그러한 투자자 중 하나라고 상상해보세요. 이 매력적인 장소에 투자하는 가치를 이해하고 싶어합니다. 여기서 PBR의 개념이 등장합니다. 가격 대 장부가치 비율, 즉 PBR은 시장이 현재 이 서점을 평가하는 가치 가격과 서점이 재무 기록을 기반으로 주장하는 가치 장부 가치를 비교함으로써 서점의 가치를 평가하는 것과 유사합니다. 간단히 말해 서점의 가격표가 그 기반과 자산의 강도를 정당화하는지 평가하는 것과 같습니다. 더 깊이 들어가면 PBR에서 가격은 서점이 공개적으로 거래된다면 그 주식 가격을 의미하며 투자자들이 서점의 지분 한 조각을 위해 지불할 의향이 있는 금액을 나타냅니다. 반면에 장부가치는 서점의 순자산 가치를 대표하며 그것은 총 자산에서 부채를 뺀 값으로 계산됩니다. 기본적으로 서점이 문을 닫고 모든 빚을 갚았을 때 주주들에게 남는 것입니다. PBR이 왜 중요한지 궁금하실 겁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과 같은 투자자들에게 나침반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낮은 PBR은 서점이 시장에서 과소평가되었을 수 있음을 시사할 수 있으며 잠재적으로 숨겨진 보석일 수 있습니다. 마치 모퉁이에 숨겨진 드문 초판본을 발견하는 것과 같습니다. 반대로 높은 PBR은 서점이 과대평가되었을 수 있음을 나타낼 수 있으며 이는 도시의 활기보다는 견고한 재무 기반보다 주도될 수 있습니다. 내용을 고려하지 않고 커버의 매력에 기반한 책에 프리미엄을 지불하는 것과 유사합니다. PBR을 곁에 두고 투자 경건을 탐색하는 것은 마치 금융 결정의 광대한 세계에서 지도와 등불을 갖춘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잠재적인 이익뿐만 아니라 표면의 매력을 넘어서 사업의 본질적 가치를 이해하는 길을 밝힙니다. 그리하여 아기자기한 작은 서점의 이야기를 통해 PBR 개념은 단순한 금융지표에서 가치평가와 투자 지혜의 이야기로 변모합니다. 그것은 투자자들을 기회에 분주한 시장을 통해 안내하며 가격과 가치 사이의 미묘한 균형에 기반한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도록 돕습니다. 경제의 큰 이야기 속에서 PBR은 실용적인 것과 통찰력 있는 것이 얽힌 장으로서 투자자들을 금융세계의 자신들만의 해피엔딩으로 이끕니다.